이백십삼 번 볼게. 자, 정의역이 x가 일 이상 백 이하인 함수가 나오는데요. 이 함수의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네요. 자, 함수 좀 정리를 해줘야겠죠? 자, 여기서부터 좀 봐주면, 자, 여기는 밑이 이 이고 지수가 로그 x죠. 근데 여기는 반대로 밑이 x고 지수가 로그예요. 맞죠? 근데 이거 우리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 밑과 여기 지수에 있는 요 진수의 자리 서로 바꿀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로그 x가 높죠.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이렇게 바꿉니다. 이렇게 바꾸면은 얘랑 얘랑 똑같이 맞춰졌기 때문에 그거의 제곱이 된다라고 볼 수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좀 바꿔주고요. 그 다음 오른쪽 얘도 좀 정리해줄까? 얘도 정리해주면요. 요 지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로그 x 빼기 로그 백. 로그 백은 그냥 이죠, 이. 맞죠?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요. 이렇게 바꿔. 바꾸면 이의 로그 x 빼기 이 거듭 제곱인데 이건 다시 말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이의 로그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거듭 제곱 이렇게 찢을 수 있죠. 근데 이의 마이너스 이 거듭 제곱은 사분의 일과도 같죠? 근데 이 사분의 일하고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이십사 곱해져서 뭐가 된다 볼 수 있죠? 어, 마이너스 육이 곱해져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네요. 맞죠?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. 마이너스 육 곱하기 이의 로그 x 이렇게. 맞죠? 자, 그런 다음에 우리는 이 함수의 최대최소 구해야 되는데 이 상태로는 구하기 어려워요. 그래서 치환을 이용해줍니다. 자, 얘, 얘, 얘 공통 부분 선생님은 t라고 쳐놨습니다. t, t, 즉 t를 어떻게 보겠다? 이의 로그 x 거듭 제곱 이걸로 보겠다. 그럼 함수가 어떻게 바뀌죠? y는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이렇게 바뀌죠? 그래서 t에 대한 이차 함수를 바꿔 생각할 수 있죠. 우리 이차 함수 최대치인 건 너무 쉽잖아. 자, 근데 항상 치환할 때는 뭘 조심해야 돼? 범위. 범위가 항상 따라와요. 자, 봐봐요. x. x의 범위가 이러할 때 그에 대응되는 t의 범위를 구해줘야 되죠. 자, 구해줘 봅시다. 자, t의 범위는 음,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으로 생각해주면 되는 거지. 자, 얘가 언제 가장 크죠? 어, 이 지수가 가장 클 때. 이 지수가 언제 가장 커요? 백을 대입할 때네, 맞죠? 백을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? 백을 대입해주면은 지수가 이가 되죠. 즉, 이의 제곱일 때 가장 커요, t는. 자, 그 다음에 또 언제? 가장 작죠? 어, 이 지수 가장 작을 때, 가장 작을 때 일을 대입할 때죠. 일을 대입해주면은, 어, 지수가 영이죠? 이의 영 거듭 제곱, 즉, 일 이상 사 이하. 이렇게 되는 거네, t 범위가. 맞죠? 이 범위에서 이 이차 함수의 최소를 구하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. 자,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 어, 완전 제곱식 바꿔줘요. 꼭지점 앞에 구해야 되니까. 자, 이렇게 되죠. 맞죠? 그 다음 그래프. 자, 그래프 그려주면은 여기 꼭지점이 삼, 마이너스 구인데 우리는 어느 범위에서? 어, 일부터 맞죠? t가 일부터 어디까지? 사까지 이 범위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거죠. 맞죠? 이 범위에서. 자, 언제 최대 나와요? 일일 때 나오네. t가 일일 때. t가 일일 때 나옵니다. t가 일일 때가 바로 마이너스 오일 때. 그리고 최소일 때는요, 이 꼭지점에서 나오네. 맞죠? 꼭지점 y좌표 마이너스 구. 얘가 최소, 얘가 최대. 맞죠? 더해주면은 뭐가 되더라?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습니다.